한 주가 지나갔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 응답받고 인도받는 귀중한 한 주였습니까? 어, 오늘 하루를 또 되돌아보고 또 정리하며 어떤 중심으로 살았고 또 어떤 문제와 어떤 환경 속에 있는데 나 자신의 영적 상태는 어떠하고 지금 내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고 인도받아야 될 것인지를 정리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내일 예배가 축복의 예배가 될 것이고 오늘 드리는 이 예배가 또 내일을 위한 또 축복된 어, 새벽 예배, 말씀을 듣는 아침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지금 골로새서 삼 장을 계속 봐나갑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축복과 인도를 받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골로새서 삼 장 오 절부터 십일 절 말씀, 위의 것을 생각하고 위의 것을 찾으라는 말씀을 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봤습니다. 이제 오 절부터 이제 말씀을 보면서 또 귀한 은혜 받게 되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땅에 있는 지체, 땅에 있는 육신, 이 육신은요 한없이 편할라 그럽니다. 이 육신은 자꾸 뭔가 세상적이고 육체적이고 쾌락적인 것을 추구합니다. 그래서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 이런 것들을 뭐합니까? 죽이지 않으면 안 되는데 특히 그 탐심은 뭔가 욕심을 내고 뭔가를 탐하는 것은 우상숭배 수준이다. 잡힌 거란 겁니다. 오늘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잡혀 있습니다. 돈에 잡혀 있습니다. 돈에 대한 탐심, 우상숭배. 음란에 잡혔습니다. 탐욕. 탐욕스러운 그 모든 것들이 뭡니까? 우상숭배가 된다는 겁니다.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이게 불이고 이게 진리를 막고 이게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거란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은혜의 축복의 사람으로 서기 원합니다. 아, 여러분 정말 복음 속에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사실은 우리의 과거 모습은 이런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에베소서 이 장에도 너희가 전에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 세상 풍속을 쫓아갔다라고 하는 표현과 똑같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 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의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이제는 이 모든 세상적이고 악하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모든 것들을 벗어버릴 만큼 믿음이 굳게 서시기 바라고 그리스도가 주인된 인생 되시기 바랍니다.
<coughs> 제가 얘기하지 않습니까? <coughs> 누군가를 사랑해야 된다라고 하는 순간부터는 사랑이 아닙니다. 그냥 좋은 거야. 사랑하고 싶고 보고 싶고 해주고 싶어. 해줘야 된다. 챙겨줘야 된다. 만나줘야 된다. 사랑 아닙니다. 의무가 돼버린 겁니다. 부부가 지나다 보면요, 의무감으로 끝나버리면 끝나버립니다. 해야 된다는 행위에 빠졌어요. 그 법에 묶여 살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뭐죠? 사랑하면 법에 묶이는 게 아닙니다. 법을 넘어서 버립니다. 더 해주고 싶어요. 더 보고 싶고 눈 돌리지 않는 겁니다. 우리는요, 믿음이 있으면 불신앙 안 합니다. 믿음이 있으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갈등 올 때 빨리 답냅니다. 또 불안할 때 빨리 믿음으로 담대해집니다. 그래서요, 다 벗이, 벗어버리십시오. 뭐까지요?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입에 나오는 부끄러운 말. 여러분, 여러분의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여러분의 입술로 복음을 말하고, 여러분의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요, 뭐라 그러냐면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당연히요, 거짓말 안 해야 되겠죠. 안 해야 된다가 아니라 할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고 우리가 온전히 복음의 축복 속에 있다면 거짓말할 이유가 없습니다. 진리를 말하고 진실을 말하고 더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말할 이유가 있는 거죠. 그래서 뭐야? 옛사람. 창세기 삼 장에 빠진 옛사람, 죽어야 될 옛사람, 그리고 그 행위, 그 옛사람이 행하던 행위를 벗어버리라. 바울이 말할 땐 율법처럼 보이지만 한마디로 믿음이 있으면 당연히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뭐요? 십 절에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여러분, 여러분이 예수 믿으면 새로운 피조물 새 사람이 됩니다. 새 사람을 입게 됩니다. 제가 볼 때는 죽었고 하나님이 볼 때는 살아있는 자가 되는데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뭐죠? 지식에까지, 지정의 중에서 지식까지 새로워지는 겁니다. 세상에 대한 지식, 틀린 지식이 사라져버리고 하나님을 아는 올바른 지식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지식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레파나 무할레파나 야만인이나 스다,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 없, 없나니, 새 사람을 입고 지식에까지 새로워지는 것은요, 유대인이라고 더 잘 되고 유대인이 아니라고 안 되는 게 아닙니다. 모든 사람에게 차별이 없이 그대로 되어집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물입니다. 만물 안에 계시는 모든 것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여러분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워진 새 사람을 입게 되었음을 아시고 더 이상 옛사람 그 행위에 매여 있지 말고 벗어버리는 축복을 누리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새 사람은요, 구원받은 자의 축복을 날마다 누리면 됩니다. 새 사람은 성령의 역사를 따라가면 됩니다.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한 신분과 권세, 임마누엘을 누리면 됩니다. 그리고 그분이 나의 삶을 인도하시고 동행하시는, 그러면서 그분이 우리의 기도에 역사하시는 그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고 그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하늘의 군대를 동원하시며 응답하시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하늘 배경을 누릴 수 있는 것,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가는 곳마다 사람을 살리고 현장을 변화시키는 축복. 저는 오, 어제도요, 저희 어머니 일 때문에 뭔가 이렇게 뭐 이렇게 계약을 하러 갔는데 그곳에 이제 소장님을 저분 좀 알고 이렇게 만나는데 어, 그 오피스텔 소장님과의 관계 속에서요, 또 이제 복음을 조금 말하게 되는, 사실은 그분이 뭐, 뭐 좀 동생도 전도사고 또 형님도 뭐 교회 이제 성가대 지휘자인데 교회 가라고 하는데 안 가는 겁니다. 그런데 뭐죠? 제가 그랬어요. 교회 가기 어려운 환경이면 내가 어떤 목사님 메시지 소개해 줄 테니까 들으시라. 그 메시지 들, 듣는 것 자체가 은혜고 힘이 생긴다. 제가 그 부분은 제가 도와드리겠다 얘기했습니다. 우리는 어디 가든지요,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축복된 삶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축복된 삶입니다. 그래서요, 한 사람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 믿어버리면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가 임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요, 이게 오해되니까 영접, 너 영접했는데 뭘 또 재영접 시키려고 그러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는 사실은 이 영접 믿는다라는 개념을요, 좀 사실은 좀 더, 좀, 좀 잘 알았으면 좋겠어요.
사실은 믿는다라고 얘기하는데 제가 볼 때 영접이 됐겠냐라고 믿, 믿냐라고 생각하는 부분에 의심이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사실 몰라요. 그러나 우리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는 것처럼 저분의 말, 저분의 삶을 보면 저분이 진정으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주인으로 모셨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제가 제대로 믿고 있는지 아닌지는 제 삶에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의 신앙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은 누구라고요? 자녀들이라니까요. 자녀들은 아빠 엄마가 믿는지 안 믿는지 알아요. 왜? 나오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참 영접이란 말이 너무너무 중요한 말인데 믿는다는 말이 그냥 교회 나가는 것과 다른데 내가 믿습니다라고 말하는 것하고 차원이 다른 말인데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진짜 영접에 대한 의미를 바로 안다면 진정으로 구원에 대한 축복을 누릴 수 있고요. 또 마음속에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올바른 기도, 최고의 기도가 시작되게 돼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런 축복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 축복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라고 오늘 하루를 정리하며 내일 하나님이 주시는, 목사님을 통해 주시는 그 은혜의 시간을 귀한 시간으로 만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말씀 따라가기를 소망하고 땅의 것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 축복의 사람들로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능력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